이월 사일 믿음이 결여되었을 때 때때로 믿음을 전혀 갖지 않았던 사람들보다 믿음을 잃었거나 그것을 거부한 사람들에게 더 힘들게 에이에이는 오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믿음을 시도했으나 그것이 부족한 것이라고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믿음의 길과 믿지 않은 길을 걸어보았다. 나는 신이 나를 저버렸다고 너무 확신하여서 내가 좀 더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나는 반항적으로 되었고 마지막 장치로 빠져들었습니다. 나의 믿음은 고통스러워졌고 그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습니다. 한때 깊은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은 더 심하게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에이에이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믿음을 다시 불붙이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나는 내가 그리도 심한 추락에서 살아남은 것을 지성적으로 감사하고 있었으나 나의 마음은 굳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에이에이 프로그램에 매달렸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대안들은 너무 절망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계속해서 모임에 나왔고 그리고 점진적으로 점차 나의 믿음도 부활하였습니다.